우리 집에서 어부랑 사귀는 거, 동거하는 거 아시는 분 계시냐고? 우리 작은 이모도 알고, 우선 내가 방송하는 걸 큰 이모랑 막내 이모도 알고 있으니까 알 것 같고, 삼촌도 알걸요? 삼촌도 방송 보셨으니까 삼촌도 알 거고, 외가 쪽 식구들은 그러니까 거의 다 아는 거네? 저희 외할머니도 우리 어부 알고 계시고, 뭐 연인인지 이런 거 전혀 짐작 못 하시겠지만 어부 알고, 우리 외할머니가 또 되게 좋아요. 우리 어부 잘생기고 착하고 관상부터 순하다면서 외할머니가 되게 좋아하고, 뭐 친가 쪽은 근데 우선은 외할머니도 지금 어부랑 나랑 같이 사는 건 다 알고, 친할머니도 같이 사는 것도 알고, 친할머니도 뭐 맨날 뻑하면 데리고 가고 제사 때도 데리고 가고 그랬으니까 다 알고, 또 큰아버지도 어부랑 나랑 같이 살고 같이 뭐 이렇게 일한다는 것도 다 알고, 뭐 엄마 아빠도 알고, 또 저희 집은 다 아네요. 그러고 보니까 모르는 사람이 없네. 어부랑 나의 관계에 대해서도 거의 다 알고, 뭐 모르는 분들은 그냥 기껏해 할머니 분들이신데, 오히려 작은 이모 같은 경우는 또 어부랑 내 관계를 알다 못해 말도 그렇게 하세요. 막 저한테 뭐, 너는 잘생긴 남자랑 살아서 좋겠다 뭐 이렇게 말도 하고, 진짜 우리 작은 이모는 진짜 조카 사이의 느낌을 하는 것 같아. 옛날에 우리 이모 그 맘스터치 일하셨거든요. 그때도 같이 디저트 가지고 사과 찾아뵙고 그랬었는데, 그때도 되게 우리 어부 신경 써주고 뭐 말도 많이 걸고 이렇게 해주셨고, 그냥 우리 가족들은 대부분 저희 할머니 분들도 그렇고 어부를 그냥 진짜 가족처럼 생각해요. 모르는 어르신들만 그냥 사업을 같이 하는 동업자인가 보다, 같이 사는 친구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우리 가족도 이미 다 알잖아. 어부랑 나랑 같이 살고 연인이라는 것도 다 알고 동거한다는 것도 다 알고, 친척분들도 방송을 보니까 이미 다 알고. 아, 모르는 사람이 있네. 이제 보니까 고모가 모르네. 고모가 모르네. 고모만 모르고 큰아버지도 우선 아세요. 그러니까 거의 저희 집 식구들 다 아는 거죠. 작은 이모가 되게 개방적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저희 이모가 뭐 개방적이신 것도 있고 저를 너무 예뻐해 주신 것도 있어. 작은 이모가. 그런 거에 대한 편견은 전혀 없으신 게, 작은 이모도 친구 중에 내가 듣기로 게이 친구가 또 있으시대요. 그러니까 우리 친척들 중에서는 가장 작은 이모가 많이 알고 계시고, 작은 이모가 가장 그래도 우리를 예쁘게 봐주시지. 근데 뭐 어부가 내 애인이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날 좀 어부를 예쁘게 봐주시는 거는 이런 거지. 어부가 워낙 또 잘해요. 어른들한테도 잘하고, 그리고 어부가 또 진짜 우리 식구인 것처럼 무슨 일 터지면은 다 이렇게 나서준단 말이야. 예를 들면은 뭐 어떤 가족 행사에도 많이 오고 또 그게 아니더라도 무슨 꼭 어른들이 뭐 필요하거나 이런 순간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번 주도 할머니가 병원 가셔야 되는데 병원을 못 가신단 말이야. 그럼 병원 대신 갈 사람 필요해. 그럼 나 혼자 가면은 힘들잖아. 솔직히 택시 잡고 뭐 어른들 택시 모시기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 걸 어부가 다 하니까 어른들이 너무 어부를 또 예쁘게 봐주시는 거지. 같이 살고 사업도 같이 한다고 하는데 그런 경조사라고 해야 되나? 그런 순간에 꼭 빠짐없이 이렇게 와가지고 일 처리를 해주니까 더 어른들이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